자, 오늘은 중고차 꾸며 타기 열 번째 시간이죠. 자, 오랜만에 한다 그죠? 음. 블랙박스가 요 차 살 때 이제 중고차 하시는 분이 어, 블랙박스 이거 작동되니까 쓰시면 돼요 하고 글러브 박스에 넣어줬어요. 근데 달아보니까 안 돼. 뭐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지. 그죠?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참 미스테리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블랙박스 라인을 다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블랙박스를 달 겁니다. 이전에 블랙박스 장착하는 영상 보여드렸었죠. 그거랑 동일한데 요 토스카 차 같은 경우에는 휴즈 연결하는 게 조금 달라요. 휴즈 커버 뜯는 게. 그것만 보시면 될 듯 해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오늘은 어, 저녁에 친구랑 술 약속이 있기 때문에 후닥닥닥닥닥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선을 빼는 거는 그냥 쭉쭉 당기시면 돼요. 쭉쭉 당기시면 되는데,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블랙박스 배선 말고도 지금 보이시죠? 뭐 잡다한 배선들이 뭐 흘러나왔어요. 이제 와장창 흘러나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크게 뭐 놀라지 마시고요. 뭐 후방카메라 있죠? 우리 내비게이션에 연결하는 후방카메라, 그 배선도 있고, 요 차는 후방 센서도 이제 외부에서 장착을 한 겁니다. 옵션이 뭐 사실 거의 없는 차량이죠. 이 정도로 옵션이 없어도 되나 할 정도로 옵션이 없는, 뭐 일부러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그런 차를 구매한 이유도 있긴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래요. 이렇게 선들이 뭐 잡다한 선들이 쭉 나와도 당황하지 마시고 한 놈만 조지면 됩니다. 한 놈만. 나머지들은 어, 새로 선을 깔 때 같이 정리를 해서 마감을 하시면 돼요. 혹시나 저런 또 선들이 있다면요. 선들을 한 놈만 쭉 이렇게 빼시면 돼요. 혹시 뭐 장착하실 때 물어보시는 경우에는 B필러죠. 지금 B필러 쪽에 탈거를 해야 되냐? 탈거 안 하셔도 됩니다. 천장은 생각보다 말랑말랑해요. 그냥 살짝 젖혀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아마 요 블랙박스 장착하시는 분도 그냥 살짝 밀어서 넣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C필러 쪽이죠. C필러 쪽도 제가 볼 때는 그냥 살짝 밀어 넣은 듯한 느낌. 어차피 이 선 안 쓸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뭐 뒤쪽에서 선을 마감을 좀 했네요.
그냥 쭉쭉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선이 이렇게 나오죠. 예, 뒤쪽에서 좀 마감을 하고 앞쪽에서 좀 마감한 듯한, 네, 그런 방식입니다. 지금 제가 뭐 한 손으로 카메라를 잡고 작업한다고 조금 화면이 흔들리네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뭐 제가 한 손으로 하죠. 한 손으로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에, 그렇다. 그런 것이죠. 어, 여러분들은 뭐 카메라를 안 들고 하시기 때문에 두 손으로 하시면 어, 아주 쉽다. 뭐 그런 거죠. 이렇게 선을 다 뺐습니다. 선 빼는 건 어렵지 않죠? 그냥 뭐 요런 지금 다른 선들하고 뭐 중간에 걸려서 좀 잘 안 나오는데 그냥 후방 카메라 선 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후방 카메라, 어, 후방 카메라란다. 음, 블랙박스 후방이죠. 블랙박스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를 어, 교체를 하실 때 혹시나 기존의 블랙박스랑 어, 배선 타입이 동일하다, 그죠? 잭이 똑같은 잭을 쓴다. 그러면 선을 걷어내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기존에 있는 선 그대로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그 혹시 블랙박스 고장나서 교체를 하셔야 된다 하시면 어, 가급적이면 혹시 선 잭 타입 뭐 이런 걸 확인해 보시고요. 뭐 같은 타입의 블랙박스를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선 작업이 없이, 그죠? 그냥 몸체만 바꾸시면 된다. 에, 뭐 그렇다 그런 거죠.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 블랙박스란 게 어, 생각보다 고장이 좀 잘 나요. 이게 대부분 뭐 국내 생산도 뭐 많이 하지만은 어, 블랙박스 전방 있죠. 전방 흔히 뭐 몸체, 몸체는 국내 생산 많이 하죠. 근데 후방은 거의 다 중국산이에요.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중국산입니다. 그렇다고요. 요거는 접지, 그리고 요게 상시 에이씨씨 이렇게 됩니다. 지금 상시나 에이씨씨 선에 보시면 검정색으로 뭔가 플라스틱 같은 게 있죠. 저게 안에 휴즈가 들어있어요. 예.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후방에 연결하는 잭이고요. 이 저런 잭들이 블랙박스마다 조금씩 다 다른 경우가 있어요. 물론 똑같다면 몸체만 교체하면 되겠죠. 그래요. 뭐 요거를 장착을 할 겁니다. 어렵진 않죠. 예.
그리고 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죠. 블랙박스의 후방 카메라. 우리 후진할 때 들어오는 그 카메라 말고요. 요거를 뭐 대충 위치를 시켜줍니다. 대략적으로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뭐 사실 처음에는 요거를 이렇게 붙이지 마시고, 혹시나 붙여도 살짝만 붙이세요. 이렇게 살짝. 뭐 꽉 누르지는 마시고 이렇게 언제든지 뗄 수 있게 살짝만 붙이세요. 그리고 저것도 어, 위아래로는 카메라가 움직입니다. 위아래로는 움직이는데 보통 좌우로는 안 움직여요. 그래서 수평만 딱 맞추시면 돼요. 수평만. 수평만 맞추시면 돼요. 뭐 대충 이렇게 붙여놓고 선을 마감을 해서 갈 겁니다. 그래서 선을 마감하실 때는 뒤쪽에는 조금 여유있게 마감해 주셔야 됩니다. 그 카메라가 혹시 선이 반대쪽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카메라를 돌려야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있게 마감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저게 이제 C필러라고 해요. C필러. C필러 안쪽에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둥 뒤에 공간이 있죠. 예. 공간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저쪽에서 배선을 마감을 하셔도 되고요. 배선 마감하는 거는 어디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아무 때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뭐 대충 마감하고 주로 앞쪽에서 마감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뭐 그거는 본인 스타일이니까 아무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선을 끌고 가는 거는 천장에다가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혹시 요거는 예전에 제가 뭐 찍어 놓은 블랙박스 장착하는 영상이 또 있으니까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 요거 보시고 하시면 뭐 블랙박스 장착하는 것쯤이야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B필러 쪽에 커버가 있죠. 물론 뭐 저거를 뜯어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선 하나 밀어 넣는데 굳이 저거를 탈거를 해서 다시 뭐 연결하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하나 정도는 밀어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사실 밀어 넣는 부분에 조금 빡빡한 경우는 있지만은 안쪽에 밀어 넣으시면 혹시 천장을 탈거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어, 굉장히 공간이 많아요. 안쪽에 뭐 선을 뭐 이삼십 가닥 넣어도 됩니다. 예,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정도로 공간이 많으니까 주의하실 점, 밀어 넣을 때 어, 조금씩 밀어 넣으시고 고무로 이렇게 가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어, 오히려 시간도 더 단축이 됩니다. 한 번에 많이 밀어 넣다 보면 저 선들이 흘러나와서 또 다시 작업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일단 선을 쭉 가지고 와서 뭐 여기까지 어려운 게 없죠? 그냥 선을 가지고 오시면 돼요. 선을 가지고 오셔서 앞쪽 천장 모서리 부분 딱 연결하셔서 앞쪽 천장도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도 배선 뭐 마감할 공간이 충분히 있으니까요. 이쪽에서 마감하셔도 되고 마감은 어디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적당히 이렇게 마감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전방, 이제 앞쪽 카메라 본체, 본체에 들어갈 전원선을 지금 마감을 하고 있어요. 후방에서 선을, 후방에 들어왔던 선은 마감을 해 놓은 상태고요. 뭐 앞쪽에서 마감하셔도 되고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토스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래쪽 부분을, 핸들 아래쪽 부분 커버 있죠. 그걸 살짝 벌려주셔서 이제 탈거를 어느 정도 해야지 휴즈를 끼울 수 있는, 그리고 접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나옵니다. 뭐 영상 보시면 되니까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예. 요 안쪽에 피스가 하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안 보이네요. 여기 딱 피스, 제가 손가락 있죠? 여기 딱 십자 드라이버로 풀 수 있는 그런 피스가 딱 하나 있습니다. 저거를 꼭 풀어 주셔야 되고요. 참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 음, 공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사실 일을 하는 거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죠. 공구가 하는 겁니다. 공구가. 공구가 좋아야 되죠. 예, 그래요. 이렇게 커버를 뜯으시고 아래쪽 뜯으시면 이렇게 톡 하고 빠집니다. 이걸 왜 뜯었냐? 지금 보이시는 피스, 요거를 풀기 위해서 커버를 뜯었어요. 요 피스 두 개 풀어주시고요. 요거를 풀어야지 저 휴즈 박스에 있는 커버 요게 요렇게 탈거가 됩니다. 지금 보이 여기 하나, 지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피스가 박혀 있어요. 저것 때문에 저 하단 부분에 이제 커버를 뜯어준 겁니다. 지금 뭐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저거는 후방 센서 선이고요. 요 뭉치 있죠. 요게 기존에 달려있던 블랙박스의 잡다한 선들입니다. 아주 작업을 멋지게 해 놓으셨네요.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뭐 블랙박스가 나오기만 하면 되죠, 그죠? 근데 선을 정리하는데 조금 불편하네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는 게 더 편합니다. 지금 접지해 놓은 것도 하, 지금 접지를 저렇게 해놔가지고 나중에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휴즈에다가 어, 에이씨씨에다가 저기 에이씨씨인가? 일단 확인해 봐야겠네요. 같이 물려놨죠. 어, 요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아, 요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배터리가 방전이 자주 된다. 그러면은 요렇게 에이씨씨에 두 개를 다 물려버리는, 요렇게 하시면 주차 녹화는 안 되겠죠. 주차 녹화는 안 되고 이제 주행 중 녹화, 이제 시동을 걸었을 때 에이씨씨 돌렸을 때만 블랙박스 켜지는 뭐 그런 방식으로 작업해 놨습니다. 지금 접지도 하, 지금 저렇게 이상한 데 가지고 플라스틱이 지금 부러져 있죠. 접지를 왜 저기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위에 아주 튼튼한 볼트가 있는데 말이죠. 좀 살살하지. 왜 저렇게 또 꽉 했을까? 응? 그렇죠. 보통 휴즈 박스 커버를 보시면 이렇게 어디에 무슨 휴즈가 있는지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요거를 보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가운데 원래 방금 물려있던 저 부분에 에이씨씨를 저쪽에서 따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설치를 해야 될 배선들을 조금 길게 까줍니다. 아, 그리고 예전에 물어보셨던 분이, 아, 원래 에프엠대로 하자면 그 휴즈 저 발이 있죠. 음, 저 발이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은 전기가 들어오고 휴즈를 거쳐서 한쪽은 나가는 거죠. 그럼 원래라면 나가는 쪽에, 나가는 쪽에 저 선을 물려야 됩니다. 물려야 되죠. 근데 아무데나 물려도 상관없는 게, 어, 블랙박스 배선을 보면 선 자체에 휴즈가 또 걸려 있어요, 따로. 그렇기 때문에 아무데나 물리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상시를 하나 찾아볼게요. 요거는 지금 불이 들어오죠? 지금 뭐 시동 걸지도 않고 키도 꼽지도 않은 상태에서 저렇게 테스트기로 찍어보면 불이 들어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놈이 뭐냐? 아, 키를 뽑은 상태에서도 전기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얘는 불이 안 들어오죠. 근데 얘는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죠?
그럼 얘는 전기를 쓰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휴즈 커버에 보시면 이 휴즈가 어떤 휴즈인지 나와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상시 휴즈 아무데나 걸어 주셔도 됩니다. 상시를. 근데 걸으실 때 아무데나 걸어도 되긴 하지만 그런 거죠. 아, 요거는 휴즈가 나가도 차 운행하는 거나 안전에 크게 상관없다. 뭐 그런 휴즈를 거시는 게 좀 안전하다. 뭐 그런 거죠. 뭐 그렇다. 뭐 그런 겁니다. 요거 좀 빨리 돌릴게요. 휴즈 감아서 그냥 끼우는 거니까. 이렇게 끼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접지를 저는 저 위에 쪽 볼트에다가 할게요. 접지 하실 때는 볼트를 다 푸실 필요 없어요. 조금만 푸시고요. 그리고 접지를 해야 될 선을 딱 물리셔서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잠궈 주시면 돼요. 가급적이면 철판이 있는 곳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기존에 했던 거는 볼트만 나와 있고 플라스틱 쪽이죠. 저런 데는 그렇게 안 좋습니다. 철판이 있는데 볼트가 큰데, 예, 그런 데다가 접지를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죠. 그리고 좀 공간이 많은 토스카 같은 경우에는 저기 트위터 아래쪽에 공간이 많으니까요. 저쪽에다가 뭐 잡다한 선들 마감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선들은 요, 요렇게 마감을 하고요. 그리고 선을 마감하고 나중에 주의하실 점은 지금 요 커버 있죠? 요 커버 조립하실 때 저 선들이 커버에 들어가는 키에 딱 혹시나 물려서 씹히지 않게, 그렇죠? 그렇게 배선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뭐 아까 풀었던 것들 다시 박아 주시고요. 좀 빨리 돌릴게요. 박아 주시고 작업하시면 사실 배선 작업도 끝. 이렇게 하시면 작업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일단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배선을 다 연결했으니까요. 테스트를 해 보신 다음에 앞쪽은 붙이시는 게 좋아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양면 테이프가 조금 붙어 있기 때문에 뜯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앞쪽 같은 경우에는 양면 테이프가 크죠. 그래서 한번 잘못 붙이면 뜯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안 뜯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저거 뜯다가 썬팅지 찢어먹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제 것도 보시면, 어, 기존에 블랙박스 달려있던 양면 테이프가 유리창에 붙어있죠. 저거 뜯는 거는 다음에 또 영상 하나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장착하는 거니까, 그죠?
장착하실 때는 어, 전방도 마찬가지로 이제 좌우만 수평을 맞춰주시면 돼요. 좌우만. 어차피 위아래는 블랙박스가 움직이니까요. 좌우만 수평을 맞춰주시면 뭐 어지간하면 다 맞습니다. 워낙 또 화각이 요즘 나온 것도 화각이 다 넓고 좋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다 맞아요. 좌우만 딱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동 잘 하는지 확인했고요. 뭐 잘 하네요. 음. 다 한 다음에 이제 배선을 정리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별 내용 없으니까요. 그리고 뭐 이 영상 찍은 지 뭐 한 이 주, 삼 주 정도 됐는데, 어, 저 때는 굉장히 추웠어요. 날이 추웠는데 지금은 뭐 반팔티에 반바지 입고 다닐 정도로 굉장히 날씨가 좋아졌죠. 아주 다이하기 아주 점점 좋은 날씨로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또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엄청 더워지겠죠. 예, 그 전에 뭔가 할 거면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선을 마감을 하시고요. 뭐 앞쪽에서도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선을 앞쪽에서 마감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감을 하고 난 다음에 혹시 뭐 흡음지 뭐 이렇게 남는 거 있으면 이렇게 끼워 놓으셔도 되고요. 뭐 저런 게 없다 그러면 휴지죠, 휴지, 화장지. 그런 거 휴지 같은 거 조금 말아서 끼워 넣으시면 잡소리도 안 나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방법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우리 아까 그 휴즈 뺐던 거 있죠? 휴즈 뺄 때 썼던 집게, 요거는 여기 꼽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휴즈 집게가 있습니다. 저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니까 후방 카메라 후방 쪽이 뒤집어졌네요. 이렇게 다시 반대쪽으로 꽂아서 뒤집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요. 후방은 완전히 붙이지 마시고 살짝만 붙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블랙박스 장착은 끝입니다. 뭐 예전에, 아주 예전에 블랙박스 장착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었죠. 그 영상 보시고 또 요 영상 뭐 두 개 정도만 보시면 블랙박스 정도야 뭐 난이도 하급이죠, 하급. 뭐 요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중고차 꾸며서 타기 한 열 번째 영상이죠. 블랙박스 장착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